안녕하십니까, 주니온입니다. 오늘의 TMI 톡은 점프하는 개구리 문제라는 아주 재미있는 수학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수학 문제이지만 우리는 아름다운 코딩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하는 개구리는 과연 순환할 수 있을까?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1부터 n까지의 숫자가 적힌 동전이 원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때 점프하는 개구리가 이 동전 위에 있으면 이 동전에 적힌 숫자 크기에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점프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개구리가 1이 적힌 동전 위에서 출발한다면 이 원 위에 놓인 모든 동전을 방문할 수 있을까? 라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모든 동전을 방문할 수 있는 순환 배열을 가진 숫자 n을 모두 찾아라, 이런 문제인데요. 이 원래 Pan American Girls 수학 올림피아드 문제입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이해를 해봅시다. 만약에 이제 n이 2라면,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n이 2라면 이렇게 동전 원위에 동전을 놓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 방법, 한 가지 방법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개구리가 1 위에서 1인 동전 위에서 출발하니까 1이니까 한 칸 가죠, 그죠? 한 칸 이렇게 가고 나면 1과 2를 모두 방문했죠. 그러면 n equal 2일 때는 가능합니다. 그죠? 자, n equal 3일 때는 자, 1일 때 2를 여기 2가 올 수도 있고 3이 올 수도 있죠. 그죠? 2가 오면 당연히 이게 3이 오고 3이 오면 당연히 2가 와야 되니까 경우의 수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죠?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경우의 수를 보면 자, 1일 때 한 칸을 갔는데 이제 2니까 두 칸을 가야 되죠. 그죠? 그렇게 이렇게 두 칸을 가고 나면 1이 놓인 동전 위에 가니까 안 되죠. 그죠? 1도 가서 또 2가 오니까 순환해버리니까 이 동전은 방문할 수가 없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1에서 3으로 갔는데 이제 세 칸을 가야 되는데 한 칸, 두 칸, 세 칸 갔는데 또 3으로 다시 와보죠. 그러면 이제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n equal 3일 때는 불가능. 자, n equal 4일 때는 이제 생각해보면 먼저 1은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 세 군데에 2와 3과 4를 놓을 수 있는 경우의 수죠. 3 factorial이 나옵니다. 그죠? 즉 n-1 factorial이 되는 거죠. 자, 이 녀석 <clears throat> 3 factorial이니까 6이죠. 그죠? 3 factorial이 6이니까 이렇게 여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에서 1, 1, 2, 3, 4일 때는 1에서 2로 가고 2에서 2칸 가면 4고 여기서 4칸 가면 1칸, 2칸, 3칸, 4칸 다시 되돌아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불가능. 그 다음에 1, 2, 4, 3 일 경우에는 자, 1, 2, 한 칸, 두 칸 갔습니다. 4, 한 칸, 두 칸, 세 칸, 아, 4, 3, 1, 2, 4, 3이니까 여기가 4고 여기가 3이죠. 그죠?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 가서 4. 이거는 가능입니다. 그죠? 이 나머지 해보면 이제 전부 다 불가능이에요. 그러면 n equal 4일 때는 1, 2, 4, 3인 것만 한 개 가능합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n equal 5일 때, 6일 때까지는 이렇게 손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면 이제 수학적으로 정답이 n이 짝수일 때 다 가능하다 라는 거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학 문제니까 n이 홀수일 때는 불가능함을 증명해야 되고 n이 짝수일 때는 가능하다라는 걸 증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증명하는 거는 이제 수학 문제니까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 저는 뭐 해설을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수학적 증명보다 이 아름다운 코딩에 한번 도전해 봅시다. 우리는 코딩쟁이니까 코딩으로 해결해야죠. 그죠? 자, n이 주어졌을 때 모든 동전을 방문할 수 있는 순환 배열의 경우의 수는 간단합니다. 그죠? n-1 factorial이죠. 그죠? 그럼 이 순환 배열의 모든 경우의 수에서 방문 가능한지만 확인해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1, 2, 3, 4하고 1, 2, 4, 3에 대해서 이렇게 visitable circle, 이 서클에 대해서 이 서클이 visitable 한지 그것만 체크해 보면 되잖아요. 그죠? 이제 그거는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면 됩니다. 먼저 포지션이 0, 여기서 항상 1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서클의 포지션이 0보다 크다면, 자, 처음에는 이렇게 1, 2, 3, 4로 출발하는데 만약에 1을 방문하면 0, 2를 방문하고 나면 0, 4를 방문하고 나면 0, 이런 식으로 이제 그 0으로 바꿔서 <clears throat> 0보다 이 서클의 포지션이 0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요 값이 0보다 크다는 거는 아직 방문 안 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제 방문 안 했을 때 next 포지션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현재 포지션에다가 요 서클의 포지션, 현재 이 포지션에 있는 위치의 숫자가 예를 들어서 1이면 한 칸, 2면 두 칸을 더해야 되죠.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순환하는 서클이니까 이 서클의 길이 n으로 나머지 연산을 하면 되죠. 그러면 이제 다음 포지션이 결정되니까 circle position을 이제 0으로 바꿔줍니다. 그죠? 방문했으니까 이게 방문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이 포지션을 next position으로 변경해서 이게 모두 방문이 가능할 동안 계속 while loop를 돌다가 마지막에 이제 끝나면 sum of circle이 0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전부 다 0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다 방문했다는 얘기니까 true가 리턴 될 것이고 만약에 0이 아니면 false가 리턴 될 것인데 0이 아니라는 거는 아직 방문 안 한 게 뭐 예를 들어서 5 같은 게 방문 안 한 게 남아 있다는 얘기죠. 나머지는 다 0인데 5를 방문 못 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visitable circle을 이렇게 만들면은 먼저 요걸 가지고 테스트를 해봅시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먼저 1, 2, 3, 4를 가지고 printable 이 visitable 함수를 가지고 요거를 해보면 자, 1, 2, 3, 4일 때는 false, 1, 2, 4, 3일 때는 true 이렇게 나오죠. 그죠? 만약에 하나 더 확인해 보고 싶으면 1, 2, 1, 1, 3, 2, 4 가지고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false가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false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visitable 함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거는 모든 경우의 수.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itertools에 permutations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이 4라면 자, 2에서 n까지, 2에서 n까지의 모든 permutations를 만드는 거죠. 요 nums의 2에서 n까지를 가지고 모든 permutations를 만들어서 리스트로 변경해서 자, 이 permutations를 가지고 이제 1하고 더해야 되죠. 그죠? 처음에 1로 출발하고 그 다음에 이 permutations를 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permutation이 만들어졌으니까 요거를 이제 서클이라고 하면 자, 이 서클을 이렇게 <clears throat> slicing을 이용하는 이유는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그 복제해서 넘겨줘야 되죠. 그죠? 그냥 넘겨주면 이게 다 0이 돼서 리턴 되니까 뭐를 넘겨줬는지 내가 모르니까 그래서 복제해서 넘겨준 다음에 자, 솔루션 만약에 visitable 하면 solution은 circle이다. 이렇게 출력을 하도록 해보죠. 그러면 이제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brute force한 두 번째 방법으로 이렇게 from itertools 해서 이렇게 돌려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clears throat> 234, 243 이렇게 경우의 수인데 1 더해가지고 넘겨줬는데 자, 솔루션이 1, 2, 3, 4라고 나오죠. 여기 솔루션이라는 말을 빼먹었네요.
여기에 solution은 circle이다. 아유, 여기 solution은 circle이다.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자, 솔루션 1, 2, 4, 3 얘만 이제 솔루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솔루션 찾는 방법은 모든 permutation에 대해서 솔루션 찾는 방법을 확인했으면 이제 남은 거는 counting 해보는 것밖에 없죠. 솔루션을 이미 찾을 줄 아니까, 자, 이제 if visitable이면 카운트를 증가시켜서 카운트를 출력해 봅시다. 1에서 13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1에서 13까지 brute force 3에서 1에서 13까지 permutations에서 카운트에서 카운트를 출력하는 걸 쭉 돌려보면, 자, 1은 가능하죠. 원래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했는데 1은 그냥 1 계속 순환하니까 가능한데, 자, 2가 1개, 3이 0개, 4가 0, 1개, 5가 0개, 6이 1개, 7이 0개, 이제 8은 4개, 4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죠. 그죠? 방문 가능한 게. 그 다음에 12 경우에는 43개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도 0개, 그 다음에 안 나오죠. 한참 걸립니다. 그죠? 자, 3과 5와 7은 7과 9는 불가능하다. 아까 제가 정답을 미리 말씀드렸지만 홀수일 경우는 이제 없다는 게 나오죠. 그죠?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건 되게 어려운데. 자, 이제 방금 12가 나왔습니다. 382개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counting까지 해보면 아, 이게 홀수가 불가능하고 짝수는 가능한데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구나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방금 보셨다시피 12만 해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계산하는데 12는 11 factorial이니까 이것만 해도 100만인가 수백만인가 수천만 정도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n이 주어졌을 때 순환 배열의 경우의 수는 n-1, 아이고, 경우의 수가 n-1 factorial이니까 결국에는 big O of n factorial 알고리즘이죠. 알고리즘의 효율성 중에서 제일 나쁜 거예요. 그죠? 이런 이제 조합 문제, 순열 문제에서는 backtracking이 제일 적당합니다. 그죠? 그래서 backtracking으로 모든 노드를 방문할 때 이제 가지치기, pruning을 할 수 있죠. 그죠? Pruning. 왜냐하면 가다가 더 이상 방문할 수 없으면 그냥 되돌아와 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Backtrack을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depth first search를 1번부터 점프를 시작해서 n번의 점프를 할 때까지 우리가 쭉 탐색해 들어가는데, pruning은 점프한 위치가 이미 방문한 동전이면 거기서 바로 backtrack을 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그 시간 복잡도는 거의 n factorial에 가깝지만 실제로 퍼포먼스 실행 시간은 대폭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backtracking을 가지고 구현하는데 요게 제가 해보니까 아주 간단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아마 backtracking 문제를 풀 때 대부분 이제 뭐 그 어떤 리스트에 추가를 하거나 이렇게 했을 건데 이게 이제 동전의 방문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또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 아주 코딩의 재미에 푹 빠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고 제가 이번 주말쯤 해서 해설 영상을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